<laughs> 오늘 이제 급하게 광고 콘티 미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콘티 미팅을 방금 찍고 왔습니다. 헤어 메이크업도 받았는데 콘티 미팅만 하기 아까워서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좀 남기려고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이 광고 같은 경우는 보통 모델이나 배우들을 이제 list up 시키잖아요. 그럼 거기서 에이전시나 저를 뽑는 곳이죠. 거기서 콘티를 줘가지고 그 콘티 영상에 맞는 연기를 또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그걸 보고 이제 픽스를 하는 거죠. 아, 숨차, 씨. 아, 근데 확실히 메이크업을 해야 되네. <laughs> 이제 원래 아침부터 편집이랑 또 내일은 연기학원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연기 수업도 연습하고 이제 또 친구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요. 한 달 동안 한국에 있었는데 제가 그동안 바빠서 자주 못 봤어가지고 걔랑 이제 또 저녁 먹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운동 헬스 갈 수 있으면 헬스 가고 못 가면 이제 바로 친구 보러 가겠습니다. 저희 쌤.
어, 토스트 맛집. 어디가? 역삼
<laughs> 운동하기 전에 쌤이 배고프다고 끌려왔어요. <laughs>
입금은 내가 하고 있고.
왜냐하면 헤어 메이크업 한 김에 아까워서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찍자. 6,000원 입금했습니다.
여기서 먹어요?
여기서 먹어. 여기 이렇게 그거 할 때
네.
커피 우유랑 먹어야 돼. 커피 우유.
커피 우유요? 커피도 맛있겠다.
원래 토스트는 커피 우유랑 먹어야 되는데.
먹방이에요? <laughs> 이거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오. 아이, 메이크업이.
여기 있는 거 보세요. 진짜 맛있지?
괜찮은데?
이게 추울 때 먹으면 더 맛있어. 응, 정말. 이 약속은 그냥 약속이야? 뭐, 그냥 망가도 되지 뭐.
안 돼. 저 이거 샀어요.
오, 와, 찍어 맛있다. 먹어야겠다, 이렇게. 왜 안 돼?
안 돼요. <laughs>
<laughs> 안 흘릴게. 안 흘릴게.
그건 좀 쌤한테.
난 흘려도 돼, 이미.
아, 왜? <laughs> 오늘 처음 신은 신발. 아이고, 힘들어.
이게 부스터, C4랑 부스터인데,
아, 괜찮은데?
왜 그러냐면, 아르기닌이랑 마약은 아니고,
현장 검거.
그치만 합법적인 마약이야.
<laughs>
이걸 먹으면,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운동이 중요하지 이게 중요하지는 않아. 알겠지?
아, 감사합니다.
결정적으로 따지면 여기 대표님 거야, 여기 지금 내가 말해서 얻었어.
아,
한 스푼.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이거 흔들면 안 돼.
아, 힘들면 안 된다고요?
이게 약간 천천히. 내가 뭐 그 정도로 운동할 사람은 아니지만 일단 받아.
아, 네.
열심히 해야 되니까. 오늘 이쁘게 하고 왔어요.
아, 미팅하고 오냐고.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32이요.
얘 되게 동안이에요. 엄청 동안이에요.
아, 교복 입고 고등학생 역할을 해주세요. 진짜.
유튜브 나오실래요? <laughs>
야, 한번 유튜브 할 때 여기 하자. 우리 조만간에 여기서 그 찍고 4월에 찍을 거야.
아니, 지금 찍고 있...
얘기했어.
<laughs> 근데 유튜브 이제 시작해서.
응. 됐어.
아, 감사합니다.
옷 좀 넣어놓고 와.
옷 넣어놓고 와요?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지금 보면 이 조합이 이게 그냥 물이 아니라 이렇게 해양심층수야.
헐리네요. <laughs>
마켓 걸리고 해양심층수고 여기 이제 부스터를 섞잖아. 근데 무기질이 많은 해양 여기에다가 잘 나온다. 내가 찍어줄게. 근데 오늘
오, 맛있다.
너가 약간 이 색깔 어울리는데? 퍼스널 컬러가 요새 유행이잖아. 약간 이게 네 퍼스널 컬러인가 본데?
<laughs> 전 약간 이런 색이 잘 어울려요.
어? 그지? 그러니까.
파랑.
어? 하늘색 아니야? 어? 스카이 블루. 어?
맞아요.
그지?
이것도 먹어요? 아르기닌.
아니야, 먹지 마. 네가 그렇게 운동 열심히 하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다음에. 아, 근데 그냥 이 옷 입고 해도 되겠죠?
착해.
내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크라운이요? 얼굴이 좀 너가 약간 삐뚤어지지 않았나 보다. 아, 이게 왜냐면 이 카메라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의자를 하나 갖고 올게, 의자.
<laughs> 아니, 왜 내려가세요?
왜 계단이? 계단이야.
<laughs>
아니, 뭐, 네.
아니, 잠깐만요. 아.
그래서 플라이 쪽으로 갈 때 여기 웃긴데 안 들어. 보여줄까?
쎄? 쎄라고 해야 되나?
이거 비싼 거 고가야.
얼만데요?
이게 얼마일 것 같아? 비싸 이게. 수술 도구에 들어간 티타늄이고 이게 원래 그런 건 대부분 피부에 닿는 거기 때문에 이 작은 거 이거 내가 이거를 보통 세트로 사면 120 얼마.
티타늄이라고요?
이거 핸들 조그만 거 이런 거 비싸.
아, 다 합쳐서? 와.
세네 개 비싸요. 벤치 프레스 그리고
왜 제 영상 앞에서 이러시냐고요. <laughs> 두 아이의 아버지십니다. <laughs>
핸드폰 보면 내 핸드폰 이렇게.
조명이 꽝이다, 꽝.
그냥 내 얘기하고 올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장할게.
아니야, 아니야.
넷, 다섯, 왜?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둘, 여섯, 일곱, 고생했어.
아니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고. 뭐 먹으러 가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뭐 먹을지도 모르겠고. 아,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인사 빨리 끝났네.
여자 보시라고?
아, 들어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제가 헬스하는 곳. 아, 제가 또 이제 급하게 친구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좀 급하게 나왔어요. 아, 이제 또 바로 고터로 가야 됩니다. 갑자기 또 고터 쪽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아, 여기서 고터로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 한번 친구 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영혼 없어. 제 친구 자스민이에요.
팔로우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몇 명 없어.
아, 오케이.
그리고 자스민의 멀리서 찍어드릴게.
아, 멀리서.
자,
저희 지금 JW Marriott 호텔 왔습니다. 제일 유명한 그 맛있는 뷔페 먹으러 왔습니다.
국적이 미국이에요.
다비티 왔네요.
미국 사람이고, 여기도 미국 사람.
다비티 왔네요.
안녕하세요. 희중이 팔로워들한테 인사하라.
나 지금 너무 더워.
빨리 올라가자.
일단 왜냐면 이 친구가 곧 미국으로 돌아가거든요. 나 몰라. 나 여기 메리어트 호텔 자체가 처음이야. 답이 뭐야? 자다 일어난 거야?
<laughs> 왜 잠옷 같아?
어? 아니.
멋있게 입고 와가지고.
몸 상태가 다운된 것 같아서.
아,
아, 맞아.
머리 잘랐어?
너무 더워 지금. 하여튼 저녁을 먹으려고 온 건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왔네요. 어쩌다 보니. 진짜 그냥 진짜로 온 거야 여기를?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근데 우리 예약한 거야? 예약한 거야 뭐야? 예약을 언제 했어?
오늘 3시에.
오늘 3시에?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이 온 건데 진짜로 여기 온 거였어? 저도 몰랐던 <laughs> 뷔페 탐방인데요? 야, 자리 먼저 가. 뭐지? 저는 왜 여기 있죠? 아니, 근데 여기 오는 거 맞아? <laughs> 이렇게 갑자기 온다고? 이거 찍어도 되는 거 맞지? 아니, 자스민 덕분에 이게 뭐야? 근데 여기 이름이 뭐야? 와, 뭐야? 여기 이름이 뭐야?
Flavors. Flavors.
뭐라고?
Flavors?
아니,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와? 일단 뭐인지 한번 쭉 보자. 형이 나 찍어줘. 잘 됐다. 형이 나 찍어주면 되겠다. 와, 새우랑. 와, 디저트가 많네. 와, 랍스터도 있어. 스시도 있어.
응?
스시도 있어. 스시도 장난 아니야. 생각보다 엄청 크네?
여기 얼마야?
여기? 진짜 알고 싶어?
갑자기 뭐 얼마야?
알면 기절할걸?
왜들 뭐야? 우리가 돈 내야 되는 거야? 갑자기 이런 식으로 이런 데로 온다고? 와, 여기 와, 씨, 여기 이제 한번 먹으러 갑시다. 여기 더 있나? 감사합니다. 소스 좀 여기다 올려주셨어?
랍스터 위에다가?
몰라. 어떻게 먹어 이거?
혹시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고마워. 야, 나 너무 당황, 아직도 어벙벙한데? <laughs> 이거 맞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그래.
어? 아, 두부? 왜 두부를.
모르겠어. 그냥 신기해 보여.
아니, 그냥 동네에서 밥 먹는다면서 여기가 동네인가요?
여기 저희 동네예요.
<laughs> 이게 일상이신가요?
네, 일상입니다.
아, 이게 뭐냐고. 이게 맞나요? <laughs> 여튼 <laughs> Flavor 뷔페 어쩌다보니 왔습니다. 나도 몰랐어. 야, 이렇게.
이런 반응을 원해서 내가 말 안 했단 거야.
<laughs> 너무 당황스럽잖아. 그리고 야,
다비씨 계속 나한테 빨리 말해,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 그리고 어떻게 딱 오늘 그 미팅을 갔다 왔잖아. 그래서 헤매를 해가지고 돈이 아까워가지고 영상을 찍고 싶단 말이야.
어, 어, 나도 머리하고 왔어. 미용실에서.
어?
거기서 그냥 드라이 해줬어. 샴푸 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잘했는데? 너 맨날 샴푸하는 거 귀찮아 했잖아.
아, 맞아. 미네랄 워터입니다. 저 쌩얼인데 이렇게 얼굴.
아. 와, 이거 뭐야? 아, 다들 이제 영어 써요.
괜찮은데?
영어 좀 써주세요.
Is there a lamb chop?
<laughs>
Let me eat my food, boy.
여기 다 셋 다 국적이 미국이에요. 그래서 다들 영어를 써가지고.
What do you mean disappear?
You drink it, it's like you never had like, I mean, this is a little sparkly, but have you ever had flat water?
I'm taken, ladies.
Flat water is like
야,
뭐래?
나 지금 말하고.
뭐래?
얘를 같이 가자고 초대전데 서울 안 온대. 그냥 그래?
어.
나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지. <laughs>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에비앙. 이거 유리 병 예쁘다.
가지고 와.
그냥 가져와.
여기 화분. 물 드실 분?
재료에 맛있어.
와, prime rib 짱 맛있어.
뭐?
Prime rib. 근데 소스가 필요해. 나 sweet chili 좀.
<laughs> 나 일단 샐러드 먼저.
그냥 결정장애가 있어서 먹는 거를 참.
결정장애가 있는데 flavor를 오다? 많은 장애. <laughs> 나 이런 뷔페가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
진짜 여기 제일 유명해.
근데 여기서 너 나와도 돼? 너무 먹는 게 여기 옆에 나와.
괜찮아.
진짜?
어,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요.
사실 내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했는데 하면 안 돼.
아유, 이건 돈 줘야 돼. 이거는 수미가 내게 할 수 없어.
어, 오늘 희중이가 사는 거야.
잘 먹게 해준가?
근데 나 통장에 이거 다 낼 금액이 없는데. 아, 내 건 있는데 네 명이서 하면 얼마야?
60 몇만 원?
아, 70이야.
60이면
아니, 70인가?
70 넘어.
70이면 나 뭐냐? 한 달 내 알바비보다 알바비의 반 이상이 나가.
나온 거야?
동네.
아니, 홍대.
아니야.
<laughs> 홍대?
응.
<laughs> 왜 반응 똑같냐?
올릴 때 이래.
근데 왜 안 했어?
올리면 이래.
아, 이거 좀 반 해봐.
근데 이거 그냥 드라이만 해도 돼. 뭐 만질 필요가 없어.
왜 안 했어?
근데 형 여기 처음 온 거야, 형도?
나, 추천 고기 먹어야지.
일단 고기, 랍스타 먼저. 감사합니다. 랍스타가 맛있더라고요. 뒤에 사람. 형이 먹었던 거 어떤 거야?
이거 prime rib 하고 여기 이쪽에는 양고기 있고.
이거 맛있어?
뭐?
등갈비?
등갈비는 못 먹어봤어. 양고기 맛있고 갈비도 맛있대.
이거?
그건 그냥
양고기가 없네. 형 뒤에 사람.
양고기 없어.
프로슈토가 나 알바하는 데에서 <laughs> 이거 이재로 쓰는데. <laughs> 프로슈토 샌드위치.
프로슈토, 프로슈토.
Salmon. Salmon.
이거 버섯도 맛있고 이건 스테이크.
이거 뭐야? 소고기다.
근데 약간 스테이크 샐러드라고 해야 되나? 차가워.
그러네.
이거 버섯도 맛있고 약간 트러플 같은 거 좋아하면 이것도 맛있고.
어. 아, 연어색이구나. 트러플도 좋아해.
그러면 이거 버섯도 먹어봐.
그리고 아, 헤어 인버터.
이양.
바로 베개. 베개 어떻게 가져가? Thank you, 고마워. 잠시만, 심호흡 좀 해야 돼. 여기가 과연 <laughs> 얼마냐면, 저 먼저 한번 볼게요. 4명이서?
어, 네.
나 눈이 촉촉해지는 것 같아. 이거면 며칠, 거의 한 달에 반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월세야.
그래.
<laughs> 달라고.
대략 70만 원 넘게 나왔어. 와우. 여기서 이제 커피랑 이런 것도 다 포함된 금액인데 저는 바로 도라지차를 시켰어요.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오, 도라지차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얼음 필요해, 형?
아니야? 아, 뜨거워.
야, 좋지. 괜찮지? 디저트가 진짜 종류가 많아. 형 뭐 먹을 거야? 이거?
어, 나 이거 당근 케이크랑 당근 케이크 아니야?
방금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맞지? 아, 파트 타르트.
타르트, 타르트. 이거랑 이거?
치즈케이크.
이거 어떻게 해?
어, 딸기 치즈케이크. 어, 그렇게, 어.
그냥 이렇게? 우와, 씨. 마카롱도 있어요.
아, 마카롱은 안 먹어도 돼.
아, 진짜? 왜?
나는 망고 파나코타. 음,
와, 씨, 마카롱. 형 뭐?
몰라, 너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아, 이거?
음.
영상이야. 가자.
많이 먹었나?
형 영상 나오는 거 알아?
예요.
어? 잘 먹었어.
아니야. 이제 다 했는데 뭐.
아이?
아니?
아! <laughs>
<laughs> 찍고 있어.
<laughs> 이제 덕분에 잘 먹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네. 자,
자스민은 그럼 언제 보는 거야?
또 뷔페 투어를 기대하세요.
한국이나 내가 미국 가면?
안녕.
어?
<laughs>
어? 잠시만. 뭐지? 네, 이렇게 의도치 않게. 근데 우리 어디로 가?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녕. 지금 다들 졸려가지고 <laughs> 배불러가지고.
저쪽이다. 미국 와?
아, 알겠어. 맞아, 절로 가야 돼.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또 이렇게 보내면 언제 보지? 1일에 3월 말이랑 4월 1일에 알바 스케줄이 잡혀서 아, 좀 빼서 보고 싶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